건강한 삶을 위하여. 사람이 병들었을 때는 그 사람의 선량한 부분까지도 병드는 법이다. 부귀도 명예도 그리고 지식도 미덕도 사랑도 건강이 없으면 모두 낡고 사라져 버린다. 절제는 가장 좋은 양약이다. 웃음은 강장제이고 안정제이며 진통제이다. 입안에 생긴 침은 인삼녹용보다 좋은 보약이다. 사람이 언제나 침을 삼키면 오래 살 수 있으며 얼굴에 광택이 생긴다. 식사, 수면, 운동시간 등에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쾌활한 것이 가장 좋은 장수법의 하나다. 의사를 맞이하기 전에 휴식, 쾌락, 절제의 세 가지를 의사로 하라. 환희와 절제와 안정은 의사의 내방을 거절한다. 음식의 가장 좋은 양념은 공복이고 마시기에 가장 좋은 음료는 갈증이다. 사람들은 죽는 것이 아니라 자살하고 있다. 선행의 문을 닫는 자는 나중에 의사를 위하여 문을 열지 않으면 안 된다. 사람의 몸은 지수화풍 사대가 화합하여 생긴 것이므로 하나가 고르지 못하면 백 가지 병이 생기고 사대가 고르지 못하면 사백 가지 병이 동시에 생긴다. 음식은 싸늘하거나 땀이 날 정도로 뜨거워선 안 된다. 자신의 건강을 살펴보라. 만약 건강하다면 신을 찬양하고 건강의 가치를 양심 다음으로 높게 치라. 건강은 필멸의 존재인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제이의 축복이자 돈으로 살 수 없는 복이니, 행복은 무엇보다 건강 속에 있다.